그 사람의 사랑, 그 사람의 약속은 가슴 아프고 우리 둘 사이의 일은 아무렇지도 않다는 거야? 솔직히 얘기해봐. 이제 내가 싫어졌지? 그럼 내가 좋아? 그것 봐. 대답 못하잖아. 내가 자기하고 같은 사무실 쓰는 것도 싫고 자기 일 도와주는 것도 싫고 말 안 시키고 아는 척도 안 했으면 좋겠지?
야, 나중에 얘기하자. 어? 나중에, 어?
나중에 언제? 그래, 혼자 있게 해줄게. 영원히 사라져줄게. 지밖에 모르는 자식. 자기 사장하고 내 관계 얘기 들었지? 그런데 왜? 왜 한 번도 나한테 물어보지 않아? 자기는 그런 거 물어볼 배짱도 없는 거야? 바보야, 그걸 믿었어?